삼성전자 갤럭시탭 S9는 프리미엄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태블릿입니다. 고급스러운 그라파이트 색상과 알루미늄 unibody 마감으로 안정감 있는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11인치 다이나믹 AMOLED 2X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120Hz 고주사율로 부드러운 스크롤링을 경험하게 해줍니다. 스냅드래곤 8 Gen 2 프로세서 덕분에 고사양 게임과 멀티태스킹도 문제없습니다. 기본 제공되는 S펜은 필기와 드로잉에 최적화되어 있어 창의적인 작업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럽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갤럭시탭 S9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